It's been a really, really messed up week. Some days torture, some days better. La la la, la la la.
안녕하세요. 저는 다낭뻐기 댄입니다. 현재 저희는 하노이에 있습니다. 이 영상은 제가 하노이에서 먹었던 음식들에 관한 내용입니다. 첫 번째로 먹은 음식은 bún thịt nướng입니다. 이 요리는 국물의 깔끔한 단맛, 양념이 잘 배인 다진 고기, 그리고 부드럽고 쫄깃한 쌀국수가 어우러진 음식입니다. 하노이에 오면 절대 놓쳐서는 안 될 하노이의 전통 요리입니다. 저녁이 되자 지나가던 길에 고기구이 집을 봤는데 너무 맛있어 보여서 들어가 봤습니다. 이 접시는 반미리의 오리구이로 겉은 노릇노릇 바삭하고 속살은 부드럽고 향긋하게 잘 익었습니다.
Vừa chín đến. Đây là thịt vịt nướng, thịt vịt nướng dược mẻ.
같이 먹는 간장 소스는 아주 입에 맞게 조리되어 걸쭉하고 맛있습니다. 여러분 함께 드세요. 같은 오리구이지만 하노이에서 맛본 오리구이는 다낭에서 먹었던 것과는 정말 많이 다른 맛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저는 하노이의 오리구이가 더 맛있습니다. 다음날 저는 하노이에서 매우 유명한 분짜집에 들렀습니다. 바로 오바마 대통령이 방문해서 먹었던 그 분짜집입니다. 저는 고기와 고기와 완자가 정말 많이 들어간 특별한 분짜 두 그릇을 주문했습니다.
Nice.
이 분짜집은 흐렌이라는 이름을 가지고 있고 하노이 구시가지에 위치해 있습니다.
이것은 하노이의 냄새입니다. 겉은 바삭하게 튀겨지고 속에는 다진 고기와 계란 그리고 다양한 재료들이 들어 있습니다. 만약 쌀국수 국물이 고기와 뼈에서 나오는 담백하고 달콤한 맛이라면 분짜의 소스는 고추, 설탕, 마늘과 같은 이빨적인 양념들이 어우러져 새콤하고 매콤하며 짭짤하고 달콤한 맛을 만들어냅니다. 구운 고기와 분과 함께 먹으면 입맛에 딱 맞고 매우 매력적인 맛을 제공합니다. 하노이에는 정말 많은 맛있고 독특한 음식들이 있지만 이번에는 시간이 부족해서 모두 소개해드리지만 못했습니다. 다음 기회에 소개할 것입니다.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Bye bye.